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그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지금 타입은 복층 타입인데요. 아래 방 3개, 위에 주방 하나, 뭐 화장실 별도로 있고요. 제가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가보시죠. 자, 이번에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일단은 우측에 아래 위에 두 칸, 두 칸, 네 칸의 신발장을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 외출할 때 한 번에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스위치를 만들어 놨고요. 이 앞에는 삼연동 중문, 슬라이드 중문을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작은 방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 안에 보시면 지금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좀 괜찮은 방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복층 세대인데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방이 3개가 있고 위에 복층이 있기 때문에 총 방 4개에서 5개 정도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뭐 뒤쪽에 보시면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 뭐 저희가 샤워 파티션까지 따로 설치를 해놨고 지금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뭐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저희가 시공해놨고요. 욕실도 뭐 LED 거울 설치해놨고 지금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공간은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지금 아직 에어컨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이제 입주를 하시면 저희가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5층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막힌 곳이 없이 사방에 view가 딱 펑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창을 해놔서 환기나 뭐 이렇게 오늘 날씨가 흐려서 해가 안 들어오는데 여기 남향인데 해가 잘 들어오게끔 비치를 해놨고요. 이 공간은 이제 계단 올라가는 공간인데 밑에 이제 활용을 해서 조그맣게 이제 창고로 쓸 수 있게끔 저희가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돼 있어서 안 쓰시는 방은 이제 보일러를 끄고 사용하시면 도시가스 비용이 상당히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자, 이번에 또 하나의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는 이제 자녀분 방이나 아니면 요 방을 드레스룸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되고, 이 방도 마찬가지로 전면에 뭐 어디 막히거나 이런 적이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코너 땅이라서 나중에 이제 직접 집을 보러 나오시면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 안쪽에는 자그마하게 세탁실 마련한 그 보일러실이랑 같이 돼 있고요. 그 창도 크게 터나서 이제 햇살 좋을 때는 해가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주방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한번 찍어봐 주시면 여기가 지금 하부장은 저희가 핑크색으로 좀 인테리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창이 크게 나서 뭐 냄새 나는 거나 이런 거 걱정 없이 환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상하부장 넉넉하게 저희가 설치해 드렸고, 여기는 지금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인덕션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인덕션으로 저희가 바꿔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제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빌트인으로 해놨습니다. 네, 이쪽 공간이 이제 메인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제 입주를 하시면 에어컨은 설치해 드릴 거고요. 삼성 거나 LG 걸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에 보시면 지금 앞에 건물이 막힌 거 없이 텅 트여 있고요. 지금 여기가 권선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주변 인프라가 상당히 좋습니다. 뭐 지하철역도 걸어서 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초중고 학교 다 도보 가능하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지금 아트월로 저희가 꾸며놨고요. 이쪽에 이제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TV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요거는 이제 이쪽도 TV를 저희가 콘센트를 양쪽으로 빼놨기 때문에 TV는 이제 원하시는 자리에 이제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조금 더 이제 층고가 높아 보이게끔 저희가 인테리어를 했고요. LED 매립 등으로 다 시공을 해서 전기료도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기 1층을 보여드렸고, 1층에 방 3개, 지금 화장실 1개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바로 제가 2층 복층 계단부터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쪽 공간이 계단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보통 타 빌라 보시면 방에서 계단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방이 3개라도 2개밖에 사용을 못 하는데, 저희는 여기 거실에 따로 이렇게 올라가게 해놔서 방 3개는 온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따라와 보십시오. 지금 계단도 폭 사이즈가 괜찮아서 뭐 자녀분들도 올라다니시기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이쪽에 보시면 문을 따로 안 만드는데 저희는 이게 문을 따로 해놔서 이제 세대를 분리해서 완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기 들어와 보시면 한번 여기 천천히 한번 쫙 찍어보세요. 그 카메라맨 뒤쪽부터 해가지고 여기 위에만 평수가 한 20평 정도 되거든요. 공간이 이렇게 있고, 그쪽에는 이제 작은 짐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쪽에 TV 또 걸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거실 겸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도의 화장실이 따로 저희가 시공을 해놔서 뭐 아래로 내려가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따로 이제 완전히 세대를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저희가 인덕션 1구짜리랑 싱크대를 해놨기 때문에 위에서도 따로 요리해 먹을 수도 있고, 여기는 지금 저희가 등을 아직 설치가 안 되는데요. 등 설치하면 이쪽 공간은 방으로 만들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에도 지금 바닥도 지금 다 강마루로 저희가 해놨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 보일러까지 다 완벽하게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보시면 제가 지금 키가 178인데 지금 180 되셔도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이제 테라스. 요즘은 이제 테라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길게 되어 있는 테라스인데 한번 찍어봐 주세요. 이쪽에 어닝 치시고 조그맣게 티테이블이나 아니면 화분 키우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옆집에서 뭐 누가 보이는 게 없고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요 권선동에 위치한 복층을 저희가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복층도 요 구조 말고 다른 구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아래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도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드리고 방문 예약하고 보여드릴 수가 있고, 수원에 저희가 현장이 엄청 많습니다. 이 현장 말고도 혹시 다른 동에 궁금하신 현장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상담 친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방춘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